메갈로돈이 백상아리를 노릴 때 바로 가가지고 데미지 넣어버리게! 여기에서 데미지 넣어버리게! 넣어버리게! 얘 어차피 데미지 세봐야 600다리밖에 안 됩니다. 데미지 세봐야. 약한 놈 물어버리기! 물어버리기! 삼켜버리기! 삼켜버리기 되면 끝장인데.
그리고
이겼어, 이겼어.
그리고 모양모양해서 나가.
아, 이 쩌리 물고기 주제 진짜.
하는 거 차가워.
쩌리 주제. 아, 이거
이거 깨끗해.
다 삼킨다, 다 삼켜.
차가워. 깨끗하고 차가워.
살짝 근데 저 조금 쩔은 상태예요. 왜냐면은 프로그나토돈이 좀 무섭다.
그리고 저녁이 하고.
아니, 프로그나토돈은 메갈로돈은 데미지 387 정도밖에 안 된다? 프로그나토돈은 데미지가 2000이 넘어요. 2000이 넘어요. 네, 2000이 넘습니다. 그래도 한 대는 버틸 수 있어요. 요즘 이런 애들이 이런 거 사냥 좀 하더라.
그리고 엄마 여기에 고무다리, 엄마 여기에 고무 뚫려줘.
구멍 뚫렸어?
응, 고무 뚫려줘. 구멍 엄청 크게 뚫려줘. 두 개잖아. 이런 공이잖아. 엄마 손가락.
와, 이거.
안 돼가잖아.
예.
안 돼가잖아.
구독을 이길 건 없다.
엄마. 아니, 잘 안 오나?
응.
자, 그럼 여기서 인트로 찍도록, 여기에서 네, outro 찍도록 하겠어요. 자, 그럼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!